네, 안녕하십니까, 허생원입니다. 예, 오늘은 코스트코 구매대행 판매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아, 저도 요즘 이 판매 전략을 새롭게 구상하느라 정신이 조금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도 있고 해서 냉장 냉동식품을 집중적으로 팔았는데 이게 날이 따뜻해지니까 반품도 좀 생기고 아무래도 좀 위험한 것 같아서 일단 냉동식품은 다 내리고 어, 다른 전략을 구상하던 중에 여러분들과 내용을 공유하고자 영상 만들게 되었습니다. 코스트코 구매 대행에 웬 전략이냐, 그냥 되는 대로 팔아제끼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생원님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건 어, 안 하고 계신 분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. 왜냐하면 자금, 그러니까 자본이 그렇게 안 되거든요. 아마도 저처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뭐 슬슬 자금 압박을 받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예, 이게 팔려도 문제, 안 팔려도 문제, 진짜 다 문제예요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현대카드를 안 썼어요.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하면서 어, 현대카드를 처음 새로 만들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한도가 많지가 않더라고요. 대부분 아마 뭐 천만 원 내외 정도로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코스트코는 무조건 카드를 써야 됩니다. 그래야 코스트코 회원권으로 이 퍼센트, 코스트코 현대카드로 삼 퍼센트 이렇게 포인트를 받거든요. 물론 뭐 포인트 최대 한도가 있기는 하지만 어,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. 예, 준다는데 무조건 카드 긁어야지. 근데 카드 한도가 천만 원이라고 하면 그냥 개인적으로 쓸 때는 한도액이 너무 큰 금액이에요. 뭐 거기까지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구매 대행을 하면 이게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제품이 한 이삼십 개가 나갔어요. 개당 일, 이만 원 사이의 제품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럼 최소 이십만 원에서 뭐 많으면 한 육십만 원 정도예요. 하루 육십만 원이면 토요일, 일요일 빼고 한 이십 일만 잡아도 천이백만 원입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건 쿠팡 이 양반들이 <laughs> 거의 사십 일 뒤에 돈을 줘요. <laughs> 그럼 거의 사십 일 동안을 계속 그 한도액 때문에 돈을 계속 넣어서 풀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현대카드에 전화해보니까 한도를 늘리려면 구십 일이 지나야 돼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 하고 끊었어요. 그래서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. 예. 무턱대고 온라인에서 뭐 저기 냉장고, 티비, 에어컨 이런 거 위탁 판매한다고 쿠팡에 올리면요, 두세 개 팔고 그 다음에 주문 못 받는 겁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제품도 매일 계속 올려요. 쿠팡에서 주문 이행 안 한다고 이거 판매 정지시킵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
자, 그럼 이제부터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온라인이냐 매장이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업자금이 좀 든든하셔가지고 뭐 둘 다 혼용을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입니다. 이게 매장을 선택을 하시면 직접 배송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택배 계약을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일정 수준의 수량을 계속 유지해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기사님들 눈치 좀 보입니다. 예. 그리고 단가도 안 내려가요. 자, 그러면 온라인은 그런 걱정은 없죠. 코스트코에서 알아서 보내주니까. 그런데 배송일이 늦어요. 출고가 삼 일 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주문하면 최대 삼 일 이내에 출고가 되는 거라 배송이 중요하신 분들 있잖아요. 예, 기다리는 마음의 여유가 없으신 분들. 아, 이런 분들한테는 패스예요. 그래도 위탁 판매는 가격 경쟁력이 더 높습니다. 매장에서 파는 가격에 비해서 뭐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비싸거든요. 택배비 포함해서. 그럼 택배비가 천오백 원인 거죠. 제가 보내는 것보다 훨씬 싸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할인 상품만을 노리는 타켓형입니다. 예, 타켓형은요, 상품을 자주 좀 바꿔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가격 경쟁력 요거 하나만큼은 완전 짱인 거죠. 코스트코에 가보시면은 그 생각보다 할인폭이 큽니다. 할인하는 제품이 있다면은 제가 오픈마켓에서 마진을 더 남기면서도 가격 조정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요 할인 제품만 취급하면 쿠팡에서 위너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<laughs> 스팟으로 치고 빠지는 겁니다. 예. 매주 할인 상품이 바뀌니까 요런 걸 노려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. 그리고 또 더 공격적으로 가시면 사입을 하셔도 됩니다. 최대 구매 수량 제한이 있지만 회원카드 막 여러 개 만들고 매장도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 뭐 그럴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한 거죠. 그리고 때를 기다렸다가 할인이 다 끝나고 다른 셀러분들도 조금씩 가격을 올리기 시작하면 예, 제가 위너가 되는 가격에 파는 거죠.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예, 그런 전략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소분 판매 전략입니다. 코스트코 제품은 어, 흔히 벌크라고 합니다. 예, 규모가 큰 거죠. 어, 동네 마트에 가보시면 뭐 참치나 스팸 이런 거 하나씩 파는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코스트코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예, 참치 최소 여섯 개 묶어서 팝니다. 스팸 이런 거는 뭐 기본이 한 여섯 개, 여덟 개예요. 아, 물론 뭐 이런 거는 소분하기가 조금 그래요. 왜냐면 택배비가 얼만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크죠. 근데 매장에 가서 보시면 어, 오일 제품이라든가 과자, 뭐 공산품들도 많아요. 두 개, 세 개씩 묶어서 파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. 이런 제품을 낱개로 소분해서 파는 거죠. 그러면 부가가치가 이게 팍 올라가는 거예요. 두 개 한 묶음이면 어, 백 퍼센트, 예, 만 원이잖아요. 근데 소분해서 팔면 백이십, 백삼십 퍼센트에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개당 육천 원, 칠천 원에 팔 수 있는 거예요. 요즘은 진짜 혼자나 둘이 사는 가구들이 진짜 많아요. 코스트코 제품이 벌크가 많다고 했잖아요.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우, 이거 이 양이 이렇게 많은 거 두 개는 좀, 예, 부담스럽죠. 그걸 파고드는 전략입니다. 그리고 이게 딱 그 짝수로 안 팔려도 상관이 없어요. 뭐 두 개짜리인데 뭐, 어, 두 개가 다 안 팔리고 하나만 팔렸다. 어차피 하나가 팔리거나 뭐 세 개가 팔려도 하나는 그냥 뒀다가 나중에 팔면 되는 겁니다. 예. 대신 유통기한이 짧은 뭐 식품 뭐 이런 것들의 제품은 피하셔야죠. 자, 그리고 네 번째, 요건 소분과는 반대되는 전략입니다. 예. 묶어서 파는 거죠. 커피, 베이글, 예. 뭐 빵, 치즈, 아, 그리고 또 뭐 고추장, 국수면, 예. 요런 식으로 구성이 딱 잘 맞는 제품을 묶어서 하나의 패키지로 파는 겁니다. 요건 장점이 내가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경쟁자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아, 요즘 오지게 경쟁이 심한데 그런 걸 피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요것도 부가가치가 팍 올라갑니다. 애초에 묶음 배송이 되는 상품이라서 택배비에 대한 경쟁력도 생기는 거죠. 그리고 뭐 마치 드라마에서 뭐 피피엘 같은 효과가 나는 거예요. 밤 열 시에 하는 드라마에서 치킨 먹는 장면이 나온다. 뭐 이러면 동네 치킨집 전화가 불난다고 하잖아요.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큐레이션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먹으면 궁합이 짝짝 맞는다. 예. 그러니까 고추장만 살려고 했는데 아, 요것도 같이 보니까 오늘 저녁에 비빔국수나 해먹을까? 요렇게 연상이 되는 거죠. 예. 오메! 택배비가 한 번밖에 안 들어가네? 구매 꾹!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. 네, 오늘은 코스트코 구매대행 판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. 어, 제 생각에는 어느 한 방법을 쓰시기보다는 가지고 계신 자금에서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겠어요. 어, 저도 코스트코 구매 대행을 해보니까 이게 시간을 들이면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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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일을 키워야 하는 사업이더라고요. 한 달에 카드 한도가 뭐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는 돼야 제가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생기고, 어, 택배비도 <laughs> 내려가고 사무실이나 창고도 생기고, 예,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현대카드에서 쉽게 한도 안 올려줍니다. 예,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만들어 가시면 한 이 년, 삼 년 뒤에는 뭐 이 정도는 하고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초보셀러분들 오늘도 지치지 마시고 힘내시고, 예, 열심히 아이디어 한번 짜내보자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